똑똑한 원장님과 그렇지 않은 원장님, 딱 한 가지 차이가 있습니다. 바로 평가제를 대하는 접근법이에요. 어떤 원장님은 평가제 공문만 봐도 아, 또 시작이네 하면서 스트레스부터 받으시죠. 그런데 어떤 원장님은 전체적인 업무 준비에 대한 그림을 그리시고 체계적으로 준비를 하죠. 원장님이 어떡하지? 어떡하지? 우왕좌왕 하시면 원장님만이 아니라 교사들까지 막막해지더라고요. 그렇게 허송세월 보내다가 발등에 불 떨어져서 허둥지둥 준비하면 결국 밤새 만든 서류는 구멍나고 관찰자 면담할 때 이게 맞나? 우물쭈물하게 되고 결국 찝찝하게 평가를 받게 되는 상황. 생각하기도 싫으시죠? 실제로 저희 컨설팅을 받은 한 원장님은 평가제가 이렇게 수월하게 준비될 수 있는 건지 몰랐어요 라고 하시더라고요. 반면 어떤 원장님은 여전히 평가제 이 주 전까지도 밤새 잠을 설치시면서 잘하고 있는지 모르겠고 아직도 할 게 많은 것 같아서 가슴이 답답해요 라고 하십니다. 왜 이런 차이가 날까요? 바로 시스템의 차이입니다.